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집안에서 엎어져 있으면 복이 나가는 그런 물건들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제일 먼저 또 만나게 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죠. 무슨 이유로 벗어놓은 신발이 엎어져서 뒤집어져 있다면 이런 경우 복 나간다고 하고요. 그래서 보관 시에도 항상 엎어져 놓으면 안 되는 게 또 신발이기도 합니다. 욕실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욕실에 가보면 물바가지나 컵 같은 것도 뒤집어져 있으면 이 복이 안 들어온다고 합니다. 꼭 걸어서 사용하시거나 뒤집어지지 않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또 보관을 하시면 좋고요. 욕실에서 사용하는 바가지, 세수대 모두 해당이 됩니다. 양동이도 해당이 되고요. 거실로 나와 볼까요? 거실로 나와서 좀 살펴보면 혹시라도 도자기 제품 같은 거 인테리어 소품으로 놔둔 집들도 많은데요. 소품이라도 뒤집어 놓으면 안 좋습니다. 가끔 야외 전원에 나가면 카페 같은 데 보면 시골 분위기 일부러 연출하려고 항아리들을 뒤집어서 세워놓고 하는데요. 풍수에서는 유난히 이 항아리 제품이 특히 엎어져 있으면은 복이 안 들어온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농경 문화의 영향 같습니다. 그 다음 주방 쪽 한번 살펴볼까요? 숟가락이나 밥주걱, 주걱 이런 경우 엎어져 있으면 또 무조건 안 좋습니다. 그래서 바로 보관을 해주시고요. 이 경우에 주걱이나 국자도 엎어져 있으면 이 복이 나간다고 하는 그런 물건들이 됩니다. 그래서 벽걸이나 또 후크에 걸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서랍에 보관 시에도 결국 서랍 안에서라도 또 엎어져 있으면은 안 좋다는 이야기죠. 밥그릇, 국그릇 또 모든 그릇 종류는 엎어 놓으면은 복이 샌다고 합니다. 우리 언어 표현에서도 바가지를 엎어놓는다든지 또 밥그릇을 엎어놓는다 이런 말들은 대개 복을 걷어차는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되어진 것을 보면 이런 것들이 연관성이 아주 깊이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복을 스스로 걷어차는 그런 행위를 밥그릇을 발로 걷어찬다는 그런 표현 하거든요. 복을 상징적으로 빗댄 표현들이 주방용품 가운데 특히 많습니다. 그만큼 주방에서 사용하는 그런 그릇들은 유난히 이 복과 아주 직접적인 그런 관련성이 있다고 보셔야 되겠죠. 밥그릇 또 국그릇 이런 것처럼 주방에서 설거지 후에 물을 빼야 되기 때문에 잠시 또 엎어놓는 그런 경우는 괜찮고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또 주방에서 특히 이렇게 사용되어지는 이런 물건들은 가능하다면 뒤집어져 있지 않게 보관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전에 집안에서 오줌 싸개가 하나 나오면 키를 머리에 쓰게 만들고 소금을 받아오라고 했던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요. 시골 같으면 예를 들어 이 키 같은 것도 엎어져 있으면 안 좋다는 이야기죠. 꼭 걸어두거나 또 바로 보관을 해야 되는 그런 제품이라는 이야기인데요. 엎어져 있을 때 복 나간다라고 하는 이런 제품들 보면 대개 주방용품들이 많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꼭 부정적인 그런 표현으로만 사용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 돈을 긁어 모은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는데요. 이때 그 밥주걱 또는 밥숟가락이 결국 그런 의미로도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꼭 주방용품들이 부정적인 그런 용어로만 사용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집안에서 그 엎어져 있으면은 복 나가는 그런 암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그런 물건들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주말 저녁 시간 편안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운세정보, 생활풍수정보, 로또 운세정보, 꿈의 해석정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중년에서 실버세대까지 행복한 인생을 위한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들도 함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아요와 구독으로 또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 무료로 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